네, 22대 전반기 국회의장 후보 선출 과정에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 바로 명심입니다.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연임론이 굳어지면서 민주당이 무엇을 견지하고 또 무엇을 견제해야 하는지 원로들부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. 이 정치맥 오늘의 주인공 김부겸 전 국무총리입니다. 지난 주말 5.18 관련 강연을 위해 광주를 찾았는데요. 이 5.18의 의미부터 민주당 내 상황까지 이야기 들었습니다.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.
저희 뉴스7 통해서 두 달 만에 뵙습니다.
네.
예, 총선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예, 뭐 최근에 우리 총선 결과를 국민들께서 좋게 주셨습니다마는 그래도 윤석열 정부가 앞으로 어떻게 국정 운영할지 또 여기에 대한 야당의 적절한 어떤 그 역할이 뭔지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경기도 양평에 돌아가서 다시 그동안 조금 밀렸던 일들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
오늘 광주 오셔서 어떤 분들 만나고 또 어떤 이야기 들으셨는지 궁금해요.
예, 뭐 기본적으로 아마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로부터 또 학교에서 역사로서는 다 충분히 잘 인식하고 공부를 하신 것 같습니다만, 그런데 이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나날들에 있어서 5.18이 어떤 숭고한 어떤 그 정신을 넘어서서 우리 실생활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이 청년들이 쉽게 느끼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런 점에서 이제 청년들한테 이 민주주의라는 가치가 우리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고 또 그것을 위협하는 요인이 뭔지 그걸 또 지켜내야 하는 책임이 바로 미래의 주역들인 이 청년들한테 있다. 뭐 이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.
이를 위한 명제 조건 중에 하나가 5.18 정신 헌법 수록인데 현재 이거는 어떻게 될 것으로 전망을 하시는지, 이게 개헌 논의하고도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.
네. 물론 헌법 전문에 들어가려면 예, 개헌을 해야 되는데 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지난번 대선 때 여야 후보가 다 공약을 했고 이번 총선 때도 두 당이 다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국민적 합의는 이루어졌다고 봅니다.
그렇죠.
원포인트 개헌보다는 좀 더 심도 있는 지난 한 40년간의 현행 헌법 체제하에서의 국정 운영들에 대한 종합적인 어떤 반성과 그 이후의 과제가 담겨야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원포인트 개헌보다는 오늘 큰 틀에 그런 합의를 이루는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고, 바로 5.18 정신도 그렇게 해서 어렵사리 된 이 합의의 정신들이 담겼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다음으로 민주당 상황 여쭤보겠습니다. 이 국회의장 후보 선출 과정에서 이렇게 논란이 됐던 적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대표의 어떤 의중이 들어가 있다, 어쩐다.
어떻습니까? 이번 결과 예측하셨어요?
이번에 준비를 하신 후보자들 한 분 한 분들 다들 그만한 정도 자격이 되는 분들 아니었습니까? 특별히 뭐 그런 점에서 우원식 당선자하고는 또 저희 같은 또래고 또 같은 민주화 운동 과정의 동지였기 때문에 뭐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. 또 이분이 보면 을지로위원회 또 일본 후쿠시마 그 방류 때 그를 반대하는 의원 모임을 이끈다든가 또 과거에 이 세제 문제, 이 문제가 벌어졌을 때 결국 영국까지 뛰어가서 그 바로 우리 피해자들의 어떤 여러 가지 회복을 위한 노력들 이런 등등 실천적인 어떤 모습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분이 동료 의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은 거 아닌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
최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민주당 상황 내에서 이재명 대표 일극체제다라는 이런 비판의 목소리도 굉장히 높습니다. 어떻습니까? 민주당 안에 다양한 목소리가 사라지는 건 아닌지 우려하는 그런 시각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글쎄, 뭐 제가 평론을 할 수 있는 처지는 아니고, 그러나 그런 우려가 있다는 걸 알고 있고요. 아마 그건 또 이 대표도 스스로 그런 걸 느낄 겁니다. 그래서 오히려 그것보다는 다양한 목소리들이 흘러나오는 것이 민주당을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국민들로부터 또 그만한 정도의 기대와 지지를 받게 하는 요인이다. 뭐 이런 부분들을 이 대표를 비롯한 지도부들이 충분히 인식하는 계기가 됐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 민주당에서는 1호 법안으로 계속 25만 원 민생회복지원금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사실 쓴소리를 한번 하셨어요.
뭐 민생회복지원금, 과거에 이제 재난 시기에, 코로나 시기에 그게 분명히 긍정적인 역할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13조에 이르는 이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건지, 그러면 기존의 다른 예산 항목을 줄여서 할 건지, 아니면 국민들한테 다시 미래 세대를 위한 채권을 발행을 해서 유치할 건지, 이 문제에 대해서도 결론이 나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런다 보니까 또 윤석열 정부는 또 기초연금을 40만 원 올려주겠다 또 이런 공약을 했더라고요. 따라서 우리들도 입법을 통해서 강제하겠다라는 건 그건 국민들이 바라는 바는 아닐 거고요. 실질적으로 지금 가장 지원이 필요한 부분들은 누구며 그분들 지원하기 위해서 재원은 어떻게 만들며 이런 데 대한 전문가 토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전제가 돼야 되죠.
앞으로 정치 행보 어떻게 기대를 해볼까요?
아마 제가 지난 2년 전에 총리직을 간두면서 일단 정치를 떠난다고 말씀드렸다가 지난 총선 때 윤석열 정부가 일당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위기 속에서 제가 당의 부름을 받고 돌아놓았지만 어쨌든 국민들께 이 문제를 사과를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섣불리 다시 뭘 정치적 행보를 하기는 아직까지 좀 조심스럽고요. 다만 이 시기에 대한민국에 놓여진 어떤 위기의 본질을 직시하면서 거기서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뭘까 이런 것들을 늘 염두에 두고 그렇게 준비도 하고 해나가겠습니다.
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다음에 또 이 시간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